자, 그럼 제가 유튜버가 되신 소감을 말씀해주세요. 응, 찌라요. 이 모든 것은 연병형 때문에 시작되었다. 볼볼이의 일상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내가 다니는 학원에는 연변이라는 형이 있는데 내가 그 반에 들어갔을 때 선생님께서 그 형한테 문제를 풀어보라고 했을 때 그 형이 응 찌러요 라고 했다. 응용력이 겁나 뽕짝뽕짝한 나는 그걸 또 써먹을 생각을 했고 써먹었다. 응 찌러요. 그뿐만 아니라 연변 형과 친구들이 쓰던 업도 주워먹었다. 있잖아, 업! 이런 그런 의미에서 업!